눈송이 모양 속에는 어떤 비밀이 들어있을까요? 겨울이 오면 사람들은 하늘을 한 번 더 봅니다. 오늘 눈 오나? 첫눈은 기다려지고 함박눈이 오면 눈사람을 만들기도 하지요. 하얗게 덮인 길을 보며 괜히 마음이 조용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눈은 그냥 차갑기만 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수증기가 얼음 결정으로 태어나려면 아주 작은 씨앗이 하나 필요해요. 공기 중 먼지 같은 미세한 입자가 그 역할을 합니다. 씨앗이 없으면 물은 영하에서도 쉽게 얼지 못하고 조금 불안정한 상태로 버티기도 합니다. 그러다 먼지 입자를 만나면 그때부터 얼음 결정은 빠르게 자라나지요. 눈 결정의 첫 모양이 왜 육각으로 잡히는지는 물 분자의 성격을 보면 드러납니다. 물은 산소 하나와 수소 둘로 이루어져 있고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약한 끌림, 수소 결합이 있습니다. 물 분자들은 서로 손을 잡듯 연결되며 가장 편안한 간격과 각도를 찾는데 그 안정된 배열이 6개 고리 구조를 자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눈 결정의 출발은 대개 육각형입니다. 어떤 눈송이든 시작은 꽤 비슷하지요. 그런데도 세상에 똑같은 눈송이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1885년 눈송이를 처음으로 촬영한 윌슨 벤틀리는 수천 장의 사진을 남겼고 그 속의 눈송이는 하나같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눈송이는 구름 속을 떠다니며 자랍니다. 온도와 습도는 조금씩 흔들리고 그 흔들림이 가지의 길이와 모양을 바꿉니다. 같은 육각에서 출발했지만 지나온 길이 달라 결말이 달라지는 셈이지요. 자연의 눈송이가 조건의 기록이라면 수학자 코흐가 만든 눈송이는 규칙의 기록입니다. 코흐의 눈송이는 아주 단순한 규칙을 반복합니다. 정삼각형에서 시작해 각 변을 3등분하고 가운데 구간에 작은 정삼각형을 하나 덧붙입니다. 그리고 새로 생긴 모든 변에 같은 일을 또 합니다. 또 하고 또 하지요. 처음엔 얌전했던 삼각형이 점점 톱니처럼 울퉁불퉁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바깥 경계는 계속 늘어나 둘레는 끝없이 길어지는데 전체가 차지하는 넓이는 어느 지점 이후 더 크게 늘지 않습니다. 넓이는 유한한데 둘레는 무한하다. 수학자들이 한동안 고개를 갸웃했을 만하지요.
코흐의 눈송이를 확대해 보면 더 묘합니다. 작은 조각을 크게 키워도 전체와 비슷한 모양이 계속 나타납니다. 자기 유사성, 그리고 프랙탈입니다. 자연은 이런 방식을 꽤 좋아합니다. 해안선, 산의 윤곽, 나뭇가지, 폐의 구조처럼요. 복잡해 보이지만 한 가지 규칙이 여러 번 반복된 흔적이 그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눈송이는 두 가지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하나는 자연의 비밀, 물 분자가 고른 육각이라는 안정. 다른 하나는 변주의 흔적, 같은 규칙도 조건이 달라지면 전혀 다른 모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눈이 내리는 날, 손바닥 위에서 사라지는 건 눈송이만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규칙 하나가 잠깐 반짝이다 사라지니까요.